단순한 취미를 넘어서서 조금 더 제가 좋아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잘하고 싶은 생각이 있었고 한번 도전해보고 싶었던 어떤 작은 목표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.
제가 서른일곱 살인데 더 늦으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
저 스스로한테 발전된 모습을 조금 생각하고 있어서
팀에 소속되는 게 처음이기도 하고 자전거를 되게 잘 타고 싶은 마음이 강해가지고
스파이더 팀원을 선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, 일, 고!
인생에서 십 분이라는 시간 동안 제일 열심히 살았던 것 같고요.
최대한 쥐어짜봤습니다.
아, 죽을 것 같다?
뭐 남한테 백 번을 얘기해도 이거는 모르는 것 같아요. 그냥 직접 자기가 해보고 터질 듯한 그 심장 박동을 느껴봐야지 그냥 알 것
같아요.
That's where you try to hide. I see the light in your eyes.